광야의 철학자 디오게네스의 괴짜 일화. 기원전 4세기 고대 그리스 아테네. 사람들이 토가를 입고 시장을 돌아다니던 그 시절 항아리 안에서 잠을 자고 대낮에 등불을 켜고 돌아다니던 한 사내가 있었습니다. 그는 디오게네스, 견유학파 철학자였죠. 하루는 디오게네가 시장 한복판을 등불을 켜고 돌아다녔습니다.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며 물었죠. 대낮에 등불을 켜다니 무얼 찾고 있어? 그는 말했습니다. 정직한 인간을 찾고 있어. 그의 철학은 무소유, 자연에 따라 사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진짜 항아리 안에서 살았고 한때는 나무 그릇 하나로 물을 마셨지만 어느 날 아이가 손으로 물을 떠 마시는 걸 보고 말했죠. 이런, 내가 아직도 소유하고 있었군. 그러고는 그릇도 버려버립니다. 가장 유명한 일화는 알렉산더 대왕과의 만남입니다. 디오게네가 햇살을 즐기며 앉아있을 때 당대 최강의 권력을 가진 알렉산더 대왕이 다가와 말했죠. 나는 알렉산더다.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말하라. 그러자 디오게네는 태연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비키시오. 햇빛을 가리고 있소. 이 말을 들은 알렉산더는 잠시 멈췄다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알렉산더가 아니었다면 디오게네가 되고 싶었을 것이다.